자, Hobby 부스를 방문했는데 이번에 프로토타입 모델이 하나 있습니다. 프로토타입 모델 한번 설명해 줄게요. 조금 높은 벙커가 결합되어 있는 모델인데 얘네들은 이거 tile integrate라고 하네요, 명칭을. 하여튼 우리는 뭐 큰 카테고리 분류를 하면 클래스 C에 속하니까요. 그렇게 이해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모델명하고 가격. 자, ONTOUR A 칠이공 지에프엠이라고 하는 모델이네요. 아, 이천이십오 년형 시즌 모델입니다. 프로토타입이고, 네, 가격은 약 팔만 사천 유로 정도 하는 그런 금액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보시면은 벙커가 이렇게 살짝 더 들어 올려져 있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 거실 공간까지 쭉 떨어지는 완만한 곡선을 갖고 떨어지는 그러한 외부 캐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쪽 한번 볼까요? 네, 수납 공간은 약간 꺾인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 네, 상당히 큰 그러한, 어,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쭉 이쪽 공간은 네, 일 점 일 미터가 나오고 이 공간은 약 팔십이 센티미터가 나오는 그러한 네, 수납 공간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물론 저 관통하는 것까지는 약 이 점 이 미터가 나옵니다. 자, 안쪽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이거가 조금 약간 색다른 그런 구조예요. 자, 이 모델은 아마 처음 보시는 구조일 거예요. 저도 처음 봅니다. 이런 구조는 상당히 특별한 구조네요. 그래서 색다른 모델들만 이번 전시회 때는 좀 다 설명해 드리고 있는데, 후방에 보시면 이렇게 네, 침대가 가로 침대가 돼 있어요. 딱 사다리 놓고 올라가게끔 돼 있고 성인 두 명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렇게 커튼으로 네, 쳐서 분리할 수 있고요. 외부 공간하고는. 네, 공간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도 보여드리는 게 좋죠. 네, 굉장히 크죠? 네, 크게 되어 있습니다. 위쪽은 캐빈이 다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네, 밑에 한번 볼까요? 밑에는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수납 공간 툭 튀어나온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선반 갖고 있는 수납 공간으로 또 디자인을 했고요. 자, 그리고 화장실 공간 볼게요. 바로 옆으로 되어 있네요. 화장실 공간인데, 네, 제법 괜찮아요. 일체형 공간인데 변기돼 있고 세면대도 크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해서 네, 샤워기도 한번 보여주세요. 안쪽 공간으로 해서 네, 고급스러운 네, 분위기로 싹 연출되어 있어요. 제법 괜찮습니다. 네, 화장실 공간도 오, 괜찮은데요. Hobby? Hobby 모델이 원래 카라반 디자인은 또 짱이잖아요. 네, 외형적으로 이렇게 벙커 쭉 돼 있어서 좀 그랬는데 안쪽은 네, 구성 참 좋네요. 아주 좋습니다. 자, 주방 공간 약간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 삼 구 가스레인지 되어 있습니다. 원형 싱크볼에 이쪽 공간은 네, 아래쪽에 큰 수납 공간이 있어요. 이게 아마 가스 분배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가스 분배일 수도 있는데 하여튼 밑에 수납 공간이 돼 있고 위쪽으로는 이런 식으로 캐비닛 돼 있고 템보도어로 갖고 있는 별도의 또 선반 수납 공간까지 같이 되어 있는 좀 색다른 그런 디자인이어서 네, 재밌네요. 또 자, 식기함 돼 있고 밑으로도 큰 수납 공간. 자, 싱크볼 또 들어볼까요? 자, 보시면 어떠세요? 네, 이쪽 공간도 굉장히 큰 하부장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죠. 바로 전면으로는 또 도메틱의 슬림타워 냉장고 되어 있고 옆으로도 보시면 옷장이에요. 옷장도 되게 넉넉한, 네, 사이즈로 또 제공을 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전면 쪽입니다. 운전석하고 조수석 회전이 가능한 모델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이쪽 벤치형 시트로 측면 쪽으로 좀 이 두 개가 마주하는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수석은 굳이 돌릴 필요는 없습니다. 운전석만 돌려서 뒤쪽을 보게 할 수 있어요. 근데 또 사이드 시트까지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공간, 어, 이런 구조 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Hobby가 이 프로토타입 생각보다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벙커 공간도 보시는 것처럼 넉넉해서 네, 두 분 주무실 때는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그리고 네, 좌우로 또 캐비닛이 다 이렇게 잘 돼 있고요. 네. 야, 이거는 일단은 이쪽 앞보기 시트에 안전벨트 두 개 있으니까 네 명 탑승 가능하고요. 취침 인원은 이거 컨버전해서, 아, 이쪽에도 있어요. 이쪽에도 안전벨트가 있네요. 네, 이 열, 삼 열에 각각 두 명씩 다 앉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최대 여섯 명이 탈 수 있는 그런 차네요. 이거 최대 여섯 명이 탈 수 있는 그런 차예요. 야, 이거 대박인데요. 네, 이런 구조는 못 봤네요, 저희는. 이쪽에는 안전벨트가 없습니다, 여러분. 전반적으로 진짜 이러한 레이아웃을 처음 보네요, 저는. 네, 굉장히 특이한 구조인데 앞쪽에 벙커 베드, 후방에 가로 침대, 이쪽에 또 컨버전해서 또 침대 만들 수 있으니까요. 되게 흥미로운 그런 모델을 보여줍니다.